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한국의 자전거 도로가 뒤늦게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21년 7월 시즈오카 아타미시에 있는 이즈산에서 폭우로 인해 굉장히 커다란 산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 산사태로 인해 수많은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했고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산사태의 원인은 산에 설치한 태양광 패널에 있었습니다. 무리하게 나무를 베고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 것이 장기간 큰 비로 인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 기업이 이 태양광 설비를 설치했다는 유언비어가 나돌았습니다. 이후 사실이 밝혀졌는데 한국 기업은 주민의 반대로 사업 시행을 하지 못했고 일본 기업이 사업을 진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태양광 발전은 친환경이라는 장점은 있지만 또 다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의 자전거 도로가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태양광 발전 도로, 해외에서 칭찬의 목소리도 이상과 현실에 낙차 있음. 한국의 태양광 발전 도로가 해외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기사에서는 앞서 언급한 일본의 산사태 등을 설명하며 태양광 발전 설비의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태양광 발전 도로를 소개합니다. 기사의 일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는 고속도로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시설이 있다. 많은 사람들은 산을 깎아가면서까지 건설하는 태양광 발전 시설에 반대하고 있다. 분명 환경 파괴이고 이타미시와 같은 재해를 다시 일으키지 않는다고는 단언할 수 없다. 게다가 태양광 발전은 태양이 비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고 약 30년 후 쓸모없게 된 패널의 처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희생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다면 산을 깎지 않으면 어떨까? 그 아이디어를 실현시킨 나라 중 하나가 한국이다. 기사에서는 세종시에 있는 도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시를 잇는 도로에는 태양광 자전거 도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총 사업비 71억 3천만 원, 한국 서부발전의 투자를 유치해 2011년 8월 공사를 시작해서 2012년 6월 완공됐습니다. 산을 깎거나 하는 등의 자연훼손 없이 도로 위 유휴 공간을 적극 활용함으로써 토지 효율을 대폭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게다가 태양광 패널 밑은 자전거 도로로 활용하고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로 세계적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1000명도 안 되는 해외 유튜버가 세종시 홍보 영상을 그대로 올렸을 뿐인데 조회수가 70만에 가깝습니다.
영상에 달린 댓글도 대부분 놀랍다는 반응 일색입니다. 어메이징! 캐나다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미국인으로서 미국은 부패층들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을 건설할 만큼 똑똑하지 않다고 말하게 돼 유감이다. 한국의 인터넷이 미국보다 100배 빠른 이유이기도 하다. 정말 너무 좋다. 슬프게도 미국에는 바보 같은 운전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가질 수 없다. 세종시의 자전거 도로는 수많은 해외 언론에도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20마일 태양열 지붕이 설치된 한국의 자전거 도로. 기사에서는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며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야심찬 도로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멋진 아이디어, 아난드 마힌드라, 한국 고속도로의 자전거 이용자를 위한 태양광 패널. 올해 3월에 나온 인도 언론의 기사로 인도의 억만장자 아난드 마힌드라가 이 자전거 도로를 극찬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쌍용차를 인수한 마힌드라 그룹의 아난드 마힌드라 회장은 자신의 트위터에 세종시의 자전거 도로를 언급하며 극찬했습니다. 우선 시작은 노르웨이의 에릭 솔하임 전 환경부 장관의 트위터에서 시작됐습니다. 솔하임 장관은 자신의 트위터에서 세종시 태양광 자전거 도로 영상과 함께 대한민국 고속도로 한가운데에 있는 태양광 패널 아래에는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태양으로부터 보호되고 교통으로부터 격리되며 국가는 청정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트윗을 마힌드라 회장이 리트윗하며 멋진 아이디어입니다. 우리는 운하를 덮어 비슷한 일을 해왔지만 이것은 coverage를 상당히 증가시킬 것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살펴볼 가치가 있고 어쩌면 이것이 레크레이션 자전거 붐을 일으킬지 누가 알겠습니까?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솔하임 장관과 마힌드라 회장의 트윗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리트윗하며 퍼져나갔고 뒤늦게 한국의 태양광 자전거 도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해외 네티즌들이 칭찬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이 도로가 가지고 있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자전거를 타는 것과 동시에 매연을 마셔야 하는 치명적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자동차 사고의 위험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일본 기사에서는 조금 이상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기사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산을 무너뜨린 태양광 발전소 설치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한국의 태양광 발전 자전거 도로가 뛰어나다고도 말하기 어렵다. 해외에서는 SNS를 중심으로 한국의 자전거 도로 태양광 발전소를 칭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머지않아 일본에서도 이러한 반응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랬을 때 이것은 좋다 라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으면 좋으련만.
장단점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산사태를 일으킨 일본의 태양광 시설과 동일시하며 기사에서 좋고 나쁨을 확정지어버리는 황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기사에서 우려하는 대로 한국의 태양광 자전거 도로에 대해 비판하는 댓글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날씨에 따라 이용 가치가 변하는 일도 있다. 다각화에 대비해야 할 것이다. 한국의 시스템은 실험으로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좋다고 생각하는데 비판하고 싶을 뿐이 아닌가? 원전과 마찬가지로 재활용을 고려할 필요는 있지만 차량의 전기화에 따라 배터리 기술은 점점 진보하고 있다. 기후에 좌우된다거나 할 수 없는 이유를 생각하기보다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원자력 발전의 폐로 비용은 방대해서 발전 코스트만으로는 비교할 수 없다. 태양광 발전을 추진해서 에너지 문제가 줄어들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왠지 한국이나 중국에 대해 반대 의견이 많은 것 같다. 덧붙여서 유럽은 EV에서 한국에 뒤진다. 제2의 디스플레이가 되지 않기를 기도한다. 도로에 태양광 패널 설치는 하나의 아이디어네요. 하지만 모래먼지가 많거나 작은 돌이 날아오거나 해서 유지에 힘이 많이 들 것 같아요. 하지만 상가숲을 없애서 설치하는 것보다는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자전거 전용 도로에 지붕이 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예요. 축전 설비를 어느 간격으로 어떻게 설치할지, 어떻게 전기를 모을지는 문제일지도 모르겠네요. 아이디어로서는 좋다고 생각한다. 일본은 산을 깎아 태양광을 만들고 있는 곳이 많다. 전기는 에코여도 자연을 파괴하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시행착오해서 좋은 것이 태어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시도는 좋다.